네, 동경닝겐 시즌 투 제오 화 그 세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네.
예! 네, 건축을 좋아하는 건쟁입니다.
중년 오덕 외노입니다.
카나가와 현민 제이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오늘 마지막 녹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빨리 해볼까요?
아,
네, 바로 시작해보죠. 일본의 연휴 골든위크가 있었죠?
네.
네, 작년에 이어서 이번에도 어디 안 가고 도쿄에서 푹 쉬었던 연휴였는데요. 사람 없는 집 근처 카페를 갔다가 하루는 좀 너무 답답한 거예요.
어,
집에만 있고 집 근처만 있기에.
그쵸.
그래서 좀 전철을 타고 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시나가와 오다이바 근처에 있는 텐노즈라는 곳에 가게
어,
음,
되었습니다.
오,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시나가와는 그리고 유명한 곳이지만 시나가와를 잘 모른다면 오다이바는 그래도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그 건담 있고 그 자유의 여신상 있는 곳인데 그 바로 옆에 텐노즈라는 섬이 또 하나 있어요.
그쵸. 오,
그곳인데 이제 텐노즈 아이르, 텐노즈 아일랜드의 아이를 따서 그 역이 있거든요.
어,
네, 그곳으로 가면 되는데 오늘은 이곳을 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귀로 듣는 도쿄여행 시작합니다. 시나가와 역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신주쿠에서 린카이센을 타고 가면은 그 텐노즈 아이르 이제 이쪽에 도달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접근성이 나쁜 곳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이곳을 온다면. 근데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좀 잠깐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기에 되게 괜찮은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일단 텐노즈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를 좀 찾아봤어요.
네네.
약간 한문 그 지명을 보니까 이제 텐노즈라고 해서 천황?
음.
천황의 섬, 천황의 물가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텐노 천황이라는 이름이 있으니까 천황과 좀 연관이 있는 건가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막 좀 찾아봤더니 그 예전에 그 고즈 텐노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그 고즈 텐노의 얼굴이 바다에서 떠오른 곳이다.
뭐야,
뭐,
근데 그게 그러니까 얼굴인지 거기는 그냥 맨이라고 나왔거든요.
호러인가?
그래서 이게
어,
음, 네,
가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시나가와 쪽에서 항상 마츠리를 여는데 그 마츠리를 열 때 들고 다니는 가마가 있어요.
음.
네네.
그 가마에 보면은 위에 어떤 가면 하나가 붙어 있거든요. 그게 이 고즈텐노의 가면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음, 음, 뭐 약간 되게 괴상한 도깨비처럼 생긴 가면이 있어요.
어,
불그스름한. 근데 그게 이제 고즈텐노의 가면이고 이 고즈텐노, 텐노의 즈, 이게 좀 뭐 약간 언어 유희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거를 맞추면서 여기가 물가니까 좀 맞춰서 이렇게 텐노즈라고 지명이 시작됐다고 해요.
음,
이게 한 천칠백 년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텐노즈 아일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좀 산책하고 시간 보내기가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 이유는 이곳이 갖고 있는 프로그램의 성격이 여가 시간에 지내기 좋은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건축 창고이자 이제 뮤지엄인 아키디팟이라는 곳이 있고, 이제 미술용품점 겸 아뜰리에 피그몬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더레다 아트 컴플렉스가 있고, 그곳에서는 현대 예술 애호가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 골든위크 때 다녀온 곳은 왓도 카페, 왓 카페예요. 음.
음,
여기는 카페와 전시가 공존하는 공간이었는데요. 이제 좀 더 들어가면은 텐노즈 아일에서 이제 시나가와 쪽 city view가 좀 보이는 맥주를 마실 수 있는 티와이 하버도
음.
어, 좋다.
있어요. 여기는 약간 크래프트 비어가 있는
아, 그, 음,
아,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프로그램만 들어봐도 이 해변에 위치한 지역에서 어, 사람들이 좀 여유 시간을 보내기에 되게 매력적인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곳은 일단 오다이바와 함께 매립지예요. 매립지.
어,
음, 그래서 한창 이제 산업시대가 발전할 시대 때는 여기가 선박장이었죠. 네, 선박장이나 그 선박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창고로 유용한 지역이었어요.
음.
왜냐면 선박 주변에는 이제 창고가 있어서 이제 물물들을 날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송업이나 그런 게 발달했을 시대는 그런 창고로 사용이 되다가 이제 시대가 좀 변화되고 이제 막 정보화 시대가 되고 창고들이 별로 사용하지 않게 된 상황에서 이곳을 이제 리노베이션 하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서 지금은 좀 문화적인 성격의 장소로 자리매김을 하게 된 건데요.
네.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약간 아카렌가랑 비슷한 것 같네요.
아, 약간 비슷해요.
아, 좀 비슷해요.
예, 약간 비슷해요.
요코하마처럼 창고로 쓰던 게 이걸로 개조해가지고 공개하고 꾸며가지고.
그쵸, 그쵸. 예, 예. 맞아요. 근데 이곳에 좀 그 역사를 좀 살짝 찾아보니까 그 천팔백오십삼 년 그 쿠로후네.
음,
아,
네, 그 이제 일본 친구들한테는 이제 페리라이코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 해군이 일본에 침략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그 증기선 한 두 척과 총 한 네 척의 배가 이 근처에다 이제 침입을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겁준
그쵸, 그쵸.
네,
사건이고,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메이지 유신 그 시대가 이제 일어나게 된 건데, 그 당시 때 이제 쇼군이 외부로부터의 침략이 너무 무서웠, 무섭다기보다는 위협을 느끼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방패막을 만들어야 됐던 상황이었던
메이지 유신. 음,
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작한 게 뭐였냐면 매립지를 만들자.
어,
조금 더 이 천황이 살고 있는 그 도쿄 지역에서 조금 뭔가 방패가 될 수 있는 땅을 만들어야겠다 시작된 게 이제 오다이바 계획이었어요.
아, 그랬구나.
예, 예.
약간 방어선을 구축하는 거.
방어선을 좀 구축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오다이바 계획에서 네 번째 다이바가 매립지가 이
아,
어,
텐노즈였고요.
그랬었구나.
네, 근데 이제 천팔백오십삼 년쯤에 이 계획이 들어갔는데 그 당시 때 이 텐노즈의 경우에는 그 자금에 좀 부족한 상황이 생겨가지고 좀 중단된 상태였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 년대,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이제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텐노즈 계획을 실시해서 완공이 되었다고 해요. 예.
아, 그거, 아, 나도 위키피디아에서 본 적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 방어막을, 방어진을 구축하기 위해 가지고 이걸 매립했다는 건 아닌데, 오다이바에 대한 설립을 시작한 게 아까 말했던 시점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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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제가 찾아본 거에서는 네, 이렇게 약간 위협을 느꼈기 때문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위협뿐만 아니라 땅을 좀 더 늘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것도 있겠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곳은 이제 두 군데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아키디팟, 그 건축 창고, 건축 모델 창고죠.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이번에 다녀온 그 왓카페, 카페 겸 전시관이거든요.
네,
먼저 아키디팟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제 이천십육 년 유월에 오픈한 창고예요. 근데 이것이 무슨 창고냐면 기능은 간단해요.
네.
그냥 건축 모델을 저장해 두는 곳이거든요. 건축 사무소에는 특히나 일본 건축 사무소에는 모델을 엄청나게 만들어요. 약, 약간 우리의 proposal, 우리의 그 제안을 모형으로 보여줄 수 있게끔
모델하우스의 그 모델인 거예요?
아, 모형?
어,
클라이언트한테 예를 들어서 뭐 백분의 일 사이즈, 약간 프라모델?
예, 예.
네, 아,
아니면 레고 같은 느낌? 그거를 좀 예쁘게 만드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모델을 많이 만들거든요. 요즘에는 사실 컴퓨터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어서 가기도 해요. 그 우리는 이제 그 쓰리디 샷을 만든다.
어,
예, 모델링을 해서 렌더를 통해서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서 갖고 간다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 클라이언트가 어떤 건물을, 미래에 지어질 건물을 보고 이해하는 데에는
음,
음,
모델만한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축소형으로 약간 미니어처처럼 저희가 만들어서 가거든요.
아, 그쵸, 그쵸. 어, 아,
근데 우리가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줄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 작업을 할 때도 작게 만들어요. 왜냐면
어,
음.
우리도 파악이 안 되니까 만들어 보고 나서 이제 아, 요런 공간, 공간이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건축 사무실에는 모델이 엄청 많아요.
어.
모형이. 음.
그런 것들을 모아두는 것.
네, 이 모형들이 쌓이니까 어디다 버리기는 아깝고 계륵 같은 애들이거든요.
아, 언젠가 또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예, 만약에 나에 대해서 뮤지엄을 전시를 하게 됐을 때 아카이브 형태를 보여줄 수도 있고,
아, 지금까지 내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다. 설계를 했다.
네, 그리고 나중에 어떤 다른 설계를 할 때 예전에 있었던 아이디어를 끌고 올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들이니까 모아놔요.
음, 다 작품이죠.
네, 작품이니까요. 그럴 때 이제 일본은 사무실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땅이 렌트 야칭도 비싸고 월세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어떤 창고 같은 데다가 모델을 일단 보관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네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컨테이너 같은 데에다 보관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거의 뭐 신문지 두 장, 이 평 정도에 한 달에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하거든요.
음, 음, 음.
어, 엄청 비싸네요.
음, 비싸요. 예. 저희 사무실의 경우도 그렇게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 아키디팟은 그런 곳이에요. 어떻게 보면.
오,
근데 여기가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는 엄청 큰 공간 안에 원래 이곳은 창고였기 때문에 빈 창고를 이런 건축 관련된 전문 창고로 만든 건데, 그리고 모델을 일 미터 일 미터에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박스 공간에 한 달에 오백 엔, 오천 원을 받는 거예요.
네네. 어,
엄청 싸네.
네, 그래서 이거, 이 공간을 사용해라 라고 하는 거죠. 어, 일본에서 정말 유명한 여러 건축가들이 여기다가 맡겨요, 모델을. 음.
어,
근데 진짜 세계에서도 유명한 일본 건축가들의 작품들이 여기 많거든요. 뭐 시게루반이라든지 도요이토라든지 뭐 쿠마겐코라든지 이제 그런 건축가들이 맡겨놨는데 그냥 맡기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걸 했냐면 개방, 어,
전시를,
음,
창고 개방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창고를 개방으로만, 개방만 해도 건축 관련 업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전시가 되는 거죠.
그쵸.
그쵸?
왜냐면 그렇게 유명한 건축가들이 어떤 생각으로 이 결과물을 만들었는지 그 과정을 볼 수 있는 장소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길 가본 적이 있는데 어, 되게 퀄리티가 높아요. 왜냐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프로모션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 모델이나 여기다가 보관을 안 해요.
그치.
그러니까 건축가들도 저기에 뭐가 전시가 될 수 있는 보관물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사무실에서 좀 퀄리티가 있는 모델들을 보내고 좀 쓰잘데기 없는 모형들, 진짜 버려도 되는데 버리긴 아까운 모델들은 컨테이너 같은 데다가 맡기고.
음,
목적이 좀 살짝 바뀌었네.
음,
예. 근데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사무실의 홍보도 할 수 있고,
그쵸?
음,
아키디파 쪽에서는 단순히 모델을 보관하는 보관료뿐만 아니라 플러스 입장료까지 생기다 보니까 입장료 받아요.
아, 입장료를 받아 또?
꽤 비싸요. 예.
어,
그 입장료로 또 다른 전시를 기획하거나 또 다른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얘네들이 일머리를 잘 굴렸죠.
In my pocket 아닌가요?
어, 되게 똑똑하긴 한데,
In my pocket?
음.
똑똑하긴 한데, 건, 그, 물건을 맡기는 건축회사 입장에서는 좀 배 아플 것 같은데.
배 아픈데 그걸
그러니까요. 자기 거로 돈 버니까.
어,
근데 배 아프다고 할 수가 없는 게 건축 그 사무실 입장에서는 또 다른 데보다 여기가 쌀 싸잖아요.
아, 그래요?
가격이 싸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분명히 그 정도 퀄리티가 되는 그 건축사한테는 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아키디파 쪽에서 그 정도 유명한 건축가를 이쪽으로 데리고 오기 위한 뭔가 커미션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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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 음,
그래서 저는 하나 또 생각난 게 이거를 자기 작품을 그 공개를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거? 그러니까 남이 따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자기 거를.
그쵸, 그쵸.
그거는 딱히 그런 게 없는 건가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대표작들이 많이 있긴 해요. 예, 그러니까 이미 책으로라든지 이제 인터넷으로라든지 되게 알려진 작품들이 많이 전시가 된, 아, 전시라기보다는 보관이 되어 있는 거죠.
아, 이미 알려진 거. 음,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이제 아 지금 막 순간 번뜩이는 영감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아 내가 새로운 다음 건 이걸로 한다 그런 거는 안 해놓고 그 그쵸 안 해놓고 이미 다 널리 퍼지고 알만한 사람들 다 알 거 이렇게 해놓는 홍보 효과.
예, 음, 네. 그런 건 조금 예, 숨겨놓죠. 음, 네, 그쵸. 예, 그런 거를 선택 안 할 건축가들이 아니에요.
아,
특히나 일본 건축가들은 거기까지 충분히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
예,
그쵸 다 머리 똑똑할 텐데
네. 그래서 저한테도 되게 좋은 공부였어요, 이곳은. 예, 그러다 보니까
네.
엄청 재밌겠다.
저도 네, 좀 후배들이나 뭐 선배들 아니면 건축 관련돼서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있으면 항상 같이 가는 곳이긴 해요.
음, 돈도 내주나요?
입장료 한 이천 엔 하나요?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이천 엔? 이만 원 정도? 아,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제가 평소에 다니던 뮤지엄이랑
어, 어.
어,
비교했을 때 결코 여기가 싸다라는 느낌이 없었어요. 왜냐면 그런 뮤지엄은 예를 들어서 그 신코쿠리츠, 응, 신국립 그 박물관이라든지 아니면 이십일 이십일, 그
어, 네,
네.
어,
롯본기에 있는 미드타운 거기보다 싸다라는 느낌이 별로 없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모델 보는데 왜 이렇게 비싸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다가 예, 보고 나오니까 어, 그래도 요 정도는 한번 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지들 것도 아니면서. 어,
근데 예전에 제가 외노랑 한번 엔즈 뮤지엄이라고 저희 사무실에서 만든 뮤지엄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어,
토치기.
예.
터치.
저는 거기 입장료에 대한 별로 거부감이 없었어요.
예, 예, 예.
근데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어, 나한텐 비쌌어.
얼, 얼마였어요? 한 이만 원 했나?
예. 그때 한 천이백 엔?
천팔백 엔?
천팔백에.
천오백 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느낀 게, 아, 내가 생각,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공부니까
음,
그쵸, 그쵸, 그쵸.
뮤지엄 안에 들어가서 작품만 보는 게 아니고 건물을 보는 게 공부라서 그거 어떻게 보면 투자거든요.
그쵸.
그치.
근데 이게 일반, 예, 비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예,
어, 건축이랑은 관계없는 사람들. 어, 이천 엔은 나도 한번 보고 싶다 싶긴 했는데 이천 엔 하니까 아, 조금 생각해봐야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아마 아키디팟은 조금 비싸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코로나라서 닫혀 있었어요.
아, 아,
아하,
그래서 이번에 못 갔는데, 그래서 이번에 간 곳은 어디냐?
아,
바로 이 왓카페라는 곳이에요.
네.
어,
아키디팟이 어떻게 보면 주관해서 하는 곳인데 장소가 좀 달랐어요. 그러니까 아키디팟에 있는 건물에서도 부분적으로 왓카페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왓카페라는 것은 그 바로 옆동, 옆쪽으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일 층에 이제 카페 시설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여기가 매력적인 게 뭐였냐면, 이, 여기는 일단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에 오픈한 곳인데, 전시물, 그러니까 그림이라든지 조각들을 쉽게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되게 유명한 전시가 있는 게 아니고 한 삼십 명 정도 되는 젊은 아티스트와 수집가,
어, 콜렉터. 어,
가- 어, 컬렉터들이 갖고 있는 그 예술품들을 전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그 자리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아하.
어,
예, 예. 근데 거기가 카페다 보니까 테이블이랑 커피를 마실 수 있고 뭐 간단하게 브런치 정도, 뭐 파스타랑 피- 미니 피자가 있는데 그런 걸 먹을 수 있는 장소였어요. 근데 공간이 너무 좋아요. 그 앞에 바로 바다가 있으니까 이제 바다도 보이고 되게 시원하고 이제 도쿄의 보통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도시의 풍경보다 훨씬 넓거든요.
음.
네네.
이 오다이바나 이 근처가 텐노즈가 그러다 보니까 뭔가 뻥 뚫려 있는 느낌?
음,
그렇다고 해서 또 요코하마처럼 넓은 느낌은 아니에요.
아, 적당히.
음, 네, 적당한 그 공간감이 좀 느껴지는 곳인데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이 카페의 테이블의 밀도도 되게 낮아요.
어.
그러니까 간격이 넓어요.
좀 널찍널찍 떨어져 있구나. 아,
예.
음,
좋다.
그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일단 공간 자체가 좀 넓다 보니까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림들이 그런 거예요. 엄청 수준 높은 그림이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일단 가격도 그 정도 가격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젊은 건축가들이 도약을 하는데 거쳐갈 수 있는 좋은 어, 장소다.
등용문 같은.
음, 음.
그쵸? 약간 좋은 기회의 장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무료로 여기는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쉽사리 사람들의 그런 작품들을 바라볼 수 있고 주변에는 또 이제 미팅룸이 있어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미팅룸에서 약간 이벤트 같은 거를 기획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공간을 사용하구나 라는 걸 되게 재밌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텐노즈에서 여기서 좀 더 걸어 들어가면은 티와이 하버라는 곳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여기는 가보진 못했는데 왜냐면 그 코로나 기간에 그 알코올 판매를 이제 금지를 했잖아요.
그쵸.
아,
근데 여기가 이제 크래프트 비어를 제공하는 곳으로 그 판매하는 곳이죠. 사람들이 이제 하버 앞에서 이제 그 해변에서 맥주, 수제 맥주를 먹을 수 있는 곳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시작을 한 곳으로 여기도 이제 우리들이 흔히 아는 그 창고라는 곳은 철제 건물에 약간 박공지붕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그걸로 된 건물인데 예, 여기를 좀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서 좀 아쉬웠어요. 약간 다이칸야마에 그 스프링밸리라는 곳이 있어요.
아, 가본 적 있어요.
예, 여기도 이제 hand craft beer로 좀 유명한 곳인데, 네, 되게 맛있어요.
음, 수제 맥주.
근데 그곳이 여기보다 더 늦게 생겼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면 이 티와이 하버가 생겨서 그 다음에 따라서 생긴 다이칸야마 버전이 그 스프링밸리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텐노즈를 갖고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여기서 놀기 좋아요. 놀기 좋은 것도 있는데 다른 목적으로는 그 창고라는 개념을 좀 갖고 오고 싶었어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물건들을 모아놓는 곳, 어디 그냥 때려 박아놓는 곳인데 그거를 어떻게 좀 생각의 전환을 했을 때 활용할 수 있을까?
네.
건축물의 모델을 단순하게 어떤 컨테이너 속에 모아놓는 게 아닌 이제 그거에 관련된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줌으로써 그걸로 또 다른 이벤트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산업을 구축했다는 거, 그게 참 인상적이었고, 이 그림 같은 경우도 그냥 제 집안에 있는 창고에 있는 그림들, 쌓여있는 그림들을 어찌됐든 그 넓은 공간에 사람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이제, 이제 일반 사람들이 쉽게 접근을 하면서 그, 건, 그 예술가들을 파악하면서 인지도도 높고, 높이고 그 안에서 이제 카페라는 우리가 약간 점유할 수 있는 공간 안에서 편하게 쉼을 이어갈 수 있었, 있었다는 공간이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음, 그쵸.
음.
그리고 이 티와이 하버도 아직 가본 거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맥주를 만드는 곳, 어떻게 생산하는 곳인데 맥주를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저장하는 창고잖아요.
그쵸.
근데 그 창고 속에서 또 사람들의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문화적인 공간이 만들어진다는 게 텐노즈라는 하나의 섬 안에 컨셉이 되게 명확하게 비슷한 여러 다른 여러 다른 프로그램들이 밀집해 있는 게 되게 매력적인 장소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소개를 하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사업적인 측면에서 오늘 소개해 주신 세 곳이 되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왜냐하면 단순한 창고, 단순한 뭐 미술 전시회, 단순한 식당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부가가치를 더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굉장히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최근에 하는 일이 음, 일본이랑 한국에 좀 큰 어, 상담회가 있어요. 비즈니스 미팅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거기에 이제 한국에서 참가할 기업들은 다 정해졌고요.
음,
한국 회사들의 매칭을 시킬 일본 회사들을 지금 많이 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한국에서 참가를 하는 회사들의 리스트가 딱 있고 그 회사들이 가지고 나올 물품들이 있는데 그거를 보면은 재밌는 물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많긴 한데 어떤 소수의 제품들을 보면은 얘들은 그냥 딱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기능이 뛰어납니다 라고 갖고
어,
음, 음,
나온단 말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특징이 없어요. 내가 이거를 일본 회사들한테 설명을 해가지고 이런 게 나오는데 니들 혹시 이쪽이랑 니들 업계랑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얘기 한번 해보지 않겠어?
음,
라고 하면 일본 회사에서는 어 알겠어요.
음, 음,
그럼 그 회사의 물품에 대한 상품에 대한 설명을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설명할 게 없어요.
음, 어,
<laughs> 이거는 그냥 잘 어, 뭐지?
아,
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단단합니다. 오래 갑니다.
음, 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특징이 있으려면 부가가치를 부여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이 없는 제품들을 보다가 오늘 설명해 주신 이런 어, 장소들을 보다 보니까 상당히 어, 이런 것들은 현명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음, 되게 사진으로 만약에 구글 같은 데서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장소가.
네.
음.
창고니까 그냥 뭐 더럽고 뭐 이렇게 철제 뭐 있겠지 그런 느낌 아니에요. 되게 세련된 곳이라서 어, 이런 데는 한 번 정도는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아마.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아무래도 창고라는 개념을 이 들었을 때 저는 아무래도 이제 요코하마의 아카렌가가 먼저 떠올랐는데요.
음, 음, 음.
아카렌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창고였지만 지금 뭐 완전히 창고의 기능을
상업시설이죠?
그쵸.
상실하고 이제 그냥 안에 잘 꾸며가지고 이제 관광 스폿으로서 활용하고 있는데 그 이곳은 아직 그 창고의 기능이 남아 있으면서도 이렇게 관광 스폿으로서
음, 음, 음. 네.
맞아.
쓰이고 있는 거잖아요.
아마 그 창고의 기능을 버릴 수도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곳, 이 장소가 갖고 있는 그 고유의 성격?
그쵸? 음, 음, 음.
그거를 계속해서 이어간다라는 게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게 저한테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음,
아직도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부가적인 가치를 창조한다.
네, 네, 네. 다음에 혹시 안 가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데이트 코스로 너무 좋은 곳입니다.
네.
네.
여자친구를 먼저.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건쟁이의 시티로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쟁이,
매너?
제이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